안녕하세요. 스트로비스트 코리아의 권학봉입니다. 네, 어젯밤에 전격적으로 소니 알파 9 마크 3가 발표됐죠. 뭐 일반적인 카메라 같은 경우에는 뭐 그렇다고 치는데 이 카메라가 모든 사람들에게 충격을 준 거는 full frame 글로벌 셔터를 탑재한 센서를 가진 그런 최초의 카메라다. 그 점이 가장 눈에 띄는 점이지 않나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그러니까 이 롤링 셔터 문제, 그러니까 사진에서는 이 focal plane 셔터가 등장하면서부터 사실 이 focal plane 셔터가 이 시장을 완전히 지배했죠. 그 이후부터 끊임없이 있어 왔던 그런 사진계에서는 거의 숙원과 같은 그런 문제인데 그거를 이 디지털로 이 반도체 기술로 한 방에 없애줬다. 이 점 같은 경우에는 어떻게 보든지 이 카메라 기술에 있어서 이 중요한 하나의 문제를 해결했다는 그 점에 있어서는 인정해 줘야 되는 그런 body지 않나, 그런 의미가 있는 body지 않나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본격적인 출시는 내년 봄에 이제 가능하다고 하고 지금은 예약 구매를 받고 있죠. 현재 예약 구매 가격이 5,998달러, 그러니까 6,000달러 정도 되는데 우리나라 환율을 적용하면은 한 770만원 정도가 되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을 하고 이 소니가 요거를 마음먹고 팔아보겠다 그러면은 지난번처럼 국내 시장에는 살짝 저렴한 한 750만원대에 내놓지 않을까 저는 그렇게 예상을 해봅니다. 그게 아니라 이 센서 반도체에 이 수급 문제가 있어가지고 많은 물량으로 밀지 못하는 그런 분위기다. 그러면은 아예 가격을 올려가지고 한 820 정도, 819만 9천원 정도에 국내에 판매하지 않을까 하는 저의 예상을 해봤습니다. 만약에 이 센서 물량이 넉넉하다면은 조금 더 저렴한 750만원대 나오지 않을까 하는 거고, 만약에 센서 물량이 조금 부족하다 그러면은 조금 더 비싸게 800만원 조금 넘어서 이렇게 나오지 않을까 하는 게 제 예상입니다. 아무튼 스펙을 한번 보면서 이 카메라가 가지고 있는 의미가 무엇인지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스펙을 보면은 이 마운트는 소니 E 마운트죠. E 마운트는 지금 현재 시점에서 가장 많은 렌즈군을 보유한 그런 마운트지 않나 그렇게 생각을 하고, 센서 해상도 같은 경우에는 2460만 화소, 그러니까 2400만 화소의 센서다. 물론 요즘 같은 경우에 저는 항상 얘기하지만은 살짝 아쉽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글로벌 셔터를 장착한 첫 번째 카메라라는 그런 의미가 있기 때문에 뭐 적당한 수준이지 않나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네, 그 다음에 당연히 손떨방이 5축 손떨방 탑재가 되어 있고 사진과 영상 둘 다 촬영이 가능하다. 위에 보이시는 대로 셔터 타입은 일렉트로닉 글로벌 셔터다. 그러니까 보시는 대로 메카닉 셔터는 없어요. 메카닉 셔터는 없고 니콘의 Z9과 마찬가지로 기계식 셔터는 생략된 그런 버전이다. 전자식 셔터만 있다 이러는데 당당하게 이 글로벌 셔터라는 이 말이 있죠. 제가 봤을 때는 이게 완벽하게 작동을 한다. 그렇다면은 기계식 셔터를 더 이상 달 필요는 없다고 생각을 합니다. 물론 니콘 Z9을 써봤을 때 전자식 셔터가 부족한 점이 있거나 뭐 문제가 되는 점을 저는 느끼지 못했기 때문에 앞으로는 계속 이렇게 기계식 셔터가 사라지는 추세로 가지 않을까 하는 게 제 예상입니다.
혹시나 이 글로벌 셔터가 얼마나 대단한 건지 잘 이해가 안 가시는 분이 있을까봐 말씀을 드리는데, 이 글로벌 셔터가 되면서부터는 이제 싱크 속도, 플래시 싱크 속도라는 말이 의미가 없죠. Focal plane 셔터를 잘 모르시는 분들이 상상하는 것 중에 하나가 이 셔터 속도가 너무 빨라가지고 이 빛이 다 담지 못한다, 그렇게 생각을 하시는데, 사실 focal plane 셔터가 싱크 속도 이상 넘어가게 되면은 이게 완전히 셔터가 열리지 않고 반쯤 열린 상태에서 그냥 썩 지나가는 이런 슬릿 형태, 이런 슬릿 형태로 만들어진다. 그 점을 생각했을 때 그로부터 나오는 모든 문제점들을 해결했다, 그렇게 볼 수가 있기 때문에 굉장한 발전이다. 역시 이거 뭐 된장찌개도 이거 된장을 만드는 놈이 만들어서 파는 된장찌개가 확실히 개발도 빠르고 뭔가 트렌드를 빨리빨리 따라가지, 남의 된장 이래 사다가 찌개만 만들어서 파는 데는 제가 봤을 때 한 박자 느리지 않나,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사진에서 최고 셔터 속도 같은 경우에 8000분의 1이 아니고 8만분의 1초니까는 어마무시한 속도를 자랑한다. 보통 이 8000분의 1 셔터 속도가 글로벌로 끊긴다. 그렇다면은 어마무시한 속도이기 때문에 8000분의 1 역시 웬만한 사물은 완전히 고정을 할 수가 있다. 여러분들이 8000분의 1초로 셔터를 끊었는데 에이 그거 아니다, 모션 블러 생긴다 이러는데, 그게 아까 말씀드렸듯이 이 focal plane 셔터가 슬릿으로 지나가는 거기 때문에 이거는 당연히 생기는 거고, 그게 아니라 이 센서 한 판이 그대로 동시에 찍히는 거기 때문에 생각보다 어마무시하게 빠른 그런 어떤 속도를 보여줄 것이다. 그렇기 때문에 이 셔터 속도를 가지고 그 이전에 이 플래시로 이 문제를 다 해결을 했죠. 플래시를 이용을 해가지고 해결을 했는데, 지금은 이제 셔터로 우리가 지금까지 보지 못했던 그런 굉장히 다양한 그런 사진을 만나볼 수가 있는 계기가 되지 않을까 하는 게 제 생각입니다. 특히 뭐 스포츠 분야, 뭐 파도 타기를 한다든지 뭐 조명을 설치할 수 없는 그런 분야에서는 더욱더 독보적인 그런 카메라가 되지 않을까. 뭐 물이 튀긴다든지 뭐 이런 부분에 있어서 굉장한 카메라지 않을까 하는 예상이 듭니다. 그 다음에 또 눈에 띄는 게 이 네이티브 최저 ISO가 250으로 설정이 돼 있죠. 옛날부터 이 소니 카메라라든지 다른 카메라 브랜드에서는 ISO 200을 네이티브 최저로 잡은 데가 좀 있었는데, 제가 봤을 때는 이 전체적인 이 레인지 폭을 그냥 한 스텝 조금 찔끔 더 이렇게 올려놓은 그런 느낌이지 않을까 하는 생각입니다. 그래서 ISO 100 native랑 ISO 250 native랑 사진으로 비교를 해보지 못했지만은 만약에 비교를 한다 그렇다면은 크게 품질 차이는 없을 것 같다는 게 저 최저 ISO에서 말이죠. 제 생각입니다. 물론 다 추측이에요. 제가 안 써봤으니까 모르죠. 네, 그 다음에 또 놀라운 게 초당 120장을 찍는 거죠. 초당 120장이면은 정말 어마무시한 그런 고속 촬영인데, 동영상에서도 초당 이 120프레임을 찍으면은 나중에 4분의 1로 슬로우 모션을 걸 수가 있으니까 꽤 많이 쓰는 그런 프레임 레이트인데, 이거를 로우 파일의 사진을 촬영을 할 수가 있다. 이 점은 어마무시하다고 생각을 할 수가 있습니다. 물론 이 카메라가 버퍼를 몇 기가나 탑재하고 있는지 모르겠지만은 아마 이 정도 속도면은 버퍼가 뭐 5초 이상 버티기는 힘들 것 같다, 그런 생각이고, 일반적인 CF Express Type A의 속도를 가지고 이 연사 속도를 감당하기에는 제가 봤을 때 무리가 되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슬롯에다가 메모리 카드 한 개씩 다 꼽아놓고 교차적으로 이 기록을 한다든지 그런 약간의 꼼수를 쓰는 방법을 통해서 이 버퍼 문제를 조금 해소하지 않을까 하는 게 제 생각이에요. 확실하진 않아요. 근데 그 다음에 사진일 때 bit depth는 14비트, 그냥 아주 뭐 전통적인 뭐 그런 고사양이죠. 고사양인데 뭐 전혀 문제가 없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나서 이제 동영상이 있는데 이게 내부 저장 장치로 찍을 때는 422 10비트에서 4K 해상도에서 120프레임까지 끊을 수가 있다. 이렇게 하는데 이 정도 스펙이면은 제가 봤을 때 이 동영상에서도 뭐 크게 문제가 없는 게 아니고 거의 탑급 레벨이죠. 그래서 동영상에서도 뭐 전혀 뭐 꿀리는 스펙은 아니다. 네, 그 다음에 HDMI에서 RAW 출력이 된다. 뭐 그런 거고, 소니가 항상 좋아하는 CF Express Type A나 아니면은 SD 카드를 사용을 할 수가 있다. dual slot이다. 그리고 나서 HDMI 포트가 있는데 full size다. 이런 것도 굉장히 잘했다고 볼 수가 있죠. 그 다음에 RJ45 잭이 붙어 있다는 것도 이 프로페셔널을 염두를 해두고 만든 그런 카메라지 않나 그렇게 생각을 하고, USB-C가 이 포트가 있는데 이게 당연히 Gen2겠죠. Gen2 10GBps 이상의 어떤 속도를 지원을 할 거라고 저는 믿어 의심치 않습니다. 네, 그 다음에 깨알같이 GPS 된다고 하는데 휴대폰을 연결했을 때 이런 거 함정이죠. 이런 거 스펙에 이거 왜 굳이 넣는지 모르겠네요. 아무튼 그리고 나서 이제 모니터 같은 경우에는 200만 dot이라고 하는데 dot은 1화소가 3dot입니다. 1화소 RGB 3dot인데 카메라 업계만 이걸었어요. 이거 빨리 하루빨리 여러분들이 없애야 됩니다. 이거 숫자 노름이고 200만 dot이 얼마 정도 되느냐 이러면은 대략 한 70만 화소, 70만 화소 정도 된다. full HD가 200만 화소 정도 되니까는 거기에 한 3분의 1 정도 되는 그런 해상도를 가졌다. 뭐 전통의 소니니까 뭐 그렇게 뭐 더 뛰어난 스펙은 아니다. 옛날처럼 끔찍한 건 아니지만 그래도 결코 좋은 성능은 아닌 그런 모니터를 탑재하고 있다. 대신에 이 뷰파인더, electric viewfinder죠. 요거 같은 경우에는 940만 dot 정도 되니까는 이게 300만 화소 이상이죠. 그러니까는 full HD보다 훨씬 고해상도를 가지고 있다. 이렇게 보고 가로 세로 한 2350 픽셀에 세로가 한 1300 픽셀 정도 되는 이 full HD보다 좀 더 큰 그런 해상도를 가지고 있지 않나. 뷰파인더 같은 경우에는 굉장히 잘 만들어졌다. 네, 그 다음에 오토포커스 같은 경우 이 소니가 잘하는 것 중에 하나죠. 그래서 이것도 마찬가지로 최신 기종이기 때문에 기존의 것들보다 조금 더 다양한 뭐 동물들, 뭐 사람들 종류별 이렇게 해가지고 인공지능까지 자동 초점을 이용을 한다니까 조금 더 나아진 그런 성능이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네, 그 다음에 이제 플래시 싱크죠. 싱크는 8만분의 1초 최고 셔터 속도까지 싱크를 지원한다. 요거 같은 경우에는 뭔가 이 기념비적인 그런 의미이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시간이 많이 흘러가지고 모든 카메라의 센스가 이 글로벌 셔터, 전자식 글로벌 셔터로 작동을 한다. 그러면은 이제 더 이상 이 플래시 동조 속도라는 이 항목 자체가 필요 없을 그런 시대가 오지 않을까. 그런 시대가 빨리 왔으면 좋겠다 하는 제 바람입니다만은 그 첫 번째 발걸음을 이 알파9 마크 3가 끊었다. 이 정도 의미로 볼 수가 있어요. 그리고 깨알같이 이 전통의 이 PC 터미널 요거 까먹지 않고 넣어준 점, 요런 것도 굉장히 잘하고 있다. 네, 그리고 나서 뭐 요렇게 뭐 environment weather sealing 뭐 이런 거 다 되고, 배터리 같은 경우 기존의 알파 7이나 9에서 썼던 FG100 배터리 요거를 계속 쓰고 있다. 뭐 400장 정도 찍을 수가 있다 이러는데 연사로 초당 120장씩 찍는데 그걸로 그러면은 3초면은 배터리 날아가나, 그것도 약간 의문이 들기도 합니다만은 제가 봤을 때 일반적인 그 싱글 샷으로 뭐 봤을 때 한 400장 정도지 않나 그렇게 이제 표시해 놓은 거고, 설마 이거 3, 4초 만에 배터리 다 나가고 그러진 않겠죠. 그리고 바디 무게는 617g 한 근 정도 된다. 여기 배터리 넣으면은 한 600, 한 60에서 670g 정도 나가겠죠. 네, 아무튼 이렇게 글로벌 셔터를 최초로 탑재한 full frame 미러리스 카메라인 알파9 마크 3에 대해서 한번 프리뷰를 해봤습니다. 어떻게 재밌게 보셨는지 모르겠고요. 다음 시간에는 더욱 즐겁고 재미있는 내용으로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